<laughs> 아빠가 서원이를 위해서 크림 리조또를 만들어 줬습니다. 소고기 크림 리조또. 우선 호호. 하나 후후 불어 먹어야지. 아뜨.
맛이 있을까? 난 안 먹어봤어.
맛있는 것 같아, 여보. 뜨겁지, 너?
뜨거워, 서원아. 죽처럼 이제 열기가 잘 안 빠져나갔나 봐.
어. 오구, 잘 먹네. 오, 아빠 안 하네, 오늘은.
서원이 맛있어요?
네.
아빠가 아까 요리하고 있었지? 응?
아빠가 요리하고 있었지.
그거 만든 거야, 서원이 거.
아빠가 이거 만들어줬잖아.
서원이가 와가지고 아빠 뭐하지? 하고 봤잖아, 그치?
어때? 지금 다 식었지? 맛있어요? 맛있다. 아빠가 만들어줘. 이렇게 서원아 봐봐. 슥. 서원아 슥. 우와, 달고 맛있어, 여보. 한 여기서 가야지. 이렇게 슥. 서원아 슥.
아니, 조금 뜨거울 텐데?
아니, 내가 시켰어. 아구 맛있어. 크림 리조또. 너무 맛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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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즈도 들어가고 당근도 들어가고 우유도 들어가고 소고기도 들어가고 배도라지도 들어갔나요?
아니야.
웬일로 배도라지.
아니, 리조또에는 되도록이 안 넣지.
<laughs>
양파랑 당근이랑 새송이 버섯이랑 다 잘게 초퍼로 다져가지고 했지.
과연 맛있어요? 오, 맛있대.
맛있어요? 다행이다.
근데 이제 대답을 해서 신기해. 또 싫다는 건 또 싫다고 이렇게 싫어 싫어 하잖아.
여기 버터도 넣었습니다.
아, 맞아.
무염 버터.
무염 버터도. 아. 아무것도 없네. 아. 오늘 로코유 제품으로 다 먹고 있네요.
기린. 어. 아. 기린. 목이 긴 기린이지. 거기가 목이지요. 목이 긴 기린이에요. 아. 어이구, 잘 먹어.
이 초퍼가
고장났어?
아니, 이 통 쪽에 물이 들어가네?
아, 여보, 그냥 가도 되는데 내 밥은 내가 먹을게.
아니, 해주고 갈게. 아니, 저도 손 주면 할 테니까 너무 던지면
응. 오, 맛있어. 써니가 쓱 해봐. 써니가 쓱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
맛있어?
네.
맛있어?
거의 다 먹었어요.
벌써?
어.
이게 몇 그램일까?
밥, 어? 밥 안녕 했어? 써니 밥 안녕. 밥. 밥, 아. 써니 밥, 아. 밥이지요? 밥 했어? 어? 어? <laughs> 뭐라고? 응, 아빠가 만들었어요.
아빠.
아빠가 만들었어요, 서원아.
뭐라고 혼잣말 엄청 해.
아빠가 만들었어요.
아. 이제 안 먹을 거야?
까까.
아. 아, 한 입 먹고 마지막 한 입.
깎아 먹는다고?
아.
서원이.
마지막 한 입 먹고 그리고 엄마가 줄 건데? 그럼 엄마 안 줄 거야. 아. 밥 먹고. 밥 먹고.
까까를 먹겠다고라?
아, 안 먹어? 엄마가 주는 건 안 먹는데요. 엄마가 주는 건 안 먹는데요.
왜요? 왜 안 먹어?
봐봐, 많이 먹었지?
물기가 좀 남아있네? 덜 익었었는데.
아니, 물기가 생기는 거야.
아, 서원이 침 때문에?
침, 서언이 침.
아, 서원이, 안 먹어? 왜?
배부른가 봐, 이제.
별로 안 먹었는데? 서원이도 먹겠대. 와, <laughs> 잘했다, 서원이.
우와!
아이고, 잘했어.
성공했어, 성공했어. 또 해봐, 서원이가.
잘했어.
또 해봐, 서원이. 엄마 단추. 엄마 단추. 서원이가 이제 또 해봐. 또 서원이가. 슥. 에이, 다시. 다시 슥 해봐. 다시, 다시.
아빠,
아주 아빠 부르게.
아빠,
오, 잘했대.
아빠 부르게 대마와.
오, 잘해요. 서원이가 혼자서 먹었어요? 진짜 잘한다, 서원이.
그래요?
오, 진짜 잘해요. 오, 우유, 우유인 거 알아요?
우유, 우유래. 우, 우, 이래. 우, 우.
우유. 거기에도 우유가 들어갔죠, 서원아? 거기에도 우유가 들어갔어요.
아.
어? 거기에도 자그마치 우유가 150ml나 들어갔습니다.
그럼 오늘 우유 안 먹어야겠네?
우유 치즈 한 장에. 근데 간식으로 오늘은 우유를 안 먹었던데? 사과 주스랑 소보로?
아, 그래.
우유 한 150 정도 될 것 같아. 아니면 반반 나눴잖아.
그래요? 에헤. 에헤.
어헤헤. 에헤, 김성원 씨.
그만.
근데 버터에도 칼슘이 있겠지? 근데 버터는 조금밖에 안 있어.
선이, 아. 오!
어허, 누가 장난치나요?
엄마 이놈! 엄마 갈래.
밥상머리에서 누가 장난쳐요?
엄마 간다니까 안녕하고 있어. 엄마 간다. 선이 안녕.
까까.
아니, 까까 안 돼.
꺾어주는 게 없어야 된다.